오늘 기사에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께서 전공의들에게 미안하다 공식 사과한 기사가 떴습니다. 이에 대해서 의료계 반응은 사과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인데 그러나 자기들의 주장을 꺾지는 않았거든요. 뭐라고 하셨냐면 의료계 대변인께서 의료대란 사태는 결코 우리 전공의들의 탓이 아니다. 복지부에서 의제 제한 없이 논의하자며 이천이십오 학년도 증원은 철회할 수 없다는데 의제 제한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명확히 해달라. 그리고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는 감원도 가능하다는 걸 법적으로 보장해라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요 기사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왜 사과합니까? 이번 정부는 정말 너무 이상해. 사과할 때 안 하고 안 할 때 하고. 사과하니까 어떻게 돼요? 약자 마음이지 사과할 때. 뭘 잘못해서 사과해? 사람은 사과할 때 진심으로 잘못한 걸 느꼈을 때 사과하는 거야. 근데 조규홍 복지부 장관은 진심으로 잘못한 걸 느꼈을까? 의사들이 안 돌아올까 봐 두려워서 돌아와달라고 읍소한 거야. 그거는 약자 마음 쓴 거예요. 그러면 생각해봐. 정부가 약자 마음 쓰면 돼요, 안 돼요? 정부와 의사가 누가 약자 마음으로 굽혀야 되는 거야? 정부 말을 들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바로 의사들은 법적으로 보장해라. 이천이십육 년도 의대 정원 축소해라. 막 이렇게 나오잖아. 어느 나라에서 정부가 국민을 위해서 의대 정원 확대한다는데 집단이 이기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고집부리고 이렇게 덤빕니까? 이렇게 하는 거는 이게 나라 전체의 근간을 흔드는 거야. 그래서 정부는 처음부터 아예 협상으로 가든지, 그래서 협상을 못할 것 같으면 뭐 추진을 하지 말든지. 처음에 막 이천 명 의대 증원 이렇게 들고 나왔을 때는 칼을 뽑은 거야. 그러면 후속에 어떻게 고집부리고 반항할지. 이제까지 이십 년 넘게 정부 말을 안 들은 의사단체인데 그거에 대해서도 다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직을 걸어야 돼. 대통령은 탄핵당한 각오하고, 나 같으면 행정처분 막 내리고 의사 옷 벗겨. 의사면허 취소해요. 어느 지경이냐면 의사면허 취소 같은 거는 사실은 법규 같은 게 있어야 되겠지, 그치?
네.
어, 입법부인 국회에 가서 읍소도 하고 야당 대표도 만나서 이거 이번에 야당도 찬성했었잖아. 네. 의대 정원 확대하는 거. 이거 통과시켜야 됩니다 하면서 그런 거 협상해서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그거를 의사단체를 그냥 강하게 밀어붙였어야 돼. 근데 지지율도 얼마 없는 대통령이 야당하고도 척지고 온갖 사방이 적인데 혼자 고집부리면서 하니까 만만하게 보고 의사들이 덤벼. 덤비니까 처음에는 칼을 뽑고 대단하게 할 것 같다가 조금 있으면 또 물러나서 또 조금 읍소했다. 날마다 간보기 하고 있네. 이런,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의사들이 안 꺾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정광석화처럼 막 밀어붙여갖고 모든 각계각층에 단체화해서 하든지, 아니면 처음에 좋은 게 좋다고 설득하면서 부드럽게 하면서 그들의 얘기를 달래가면서 천천히 하든지 스탠스를 정해야 되는데 이것도 저것도 아닌 거야. 음. 사람은 강자 마음, 약자 마음을 잘 써야 되는데 이번 정부는 그걸 못 써요. 생각해봐. 의사들이 철저하게 약자고 자기들이 강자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조규홍 복지부 장관 지금 자기가 미안, 뭘 미안한데 자기가. 어, 대, 윤 대통령이 난데없이 이천 명 증원 얘기하니까 그냥 엉겁결에 총대 맸어.
그게, 그게 미안합니까? 그게? 그러니까 벌써 그 약자 마음 부적절한 거지. 사과도 이럴 땐 부적절한 거야. 박근혜 대통령도 그때 그 사과가 진심으로 뭘 잘못했는지 알고 사과했어야 되는데 그냥 약자의 사과인 거야. 강자가 막 때려. 깡패가 나를 막 때려. 그래서 너 잘못했지? 돈 이거밖에 안 내나 이 새끼 때려. 그럴 때 나 잘못한 게 없잖아. 근데도 무서우니까 어 잘못했어요. 그런다고 안 때려? 계속 때려. 그 약자 마음은. 그거랑 같은 거야. 박근혜 대통령도 뭘 잘못했는지를 모르고 그냥 국민이 막 들고 일어나니까 무서워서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그럼 벌 받는 거지. 그 약자 마음으로. 어. 그걸 잘 써줘야 되거든. 근데 조규홍 복지부 장관이 딱 그런 거야. 그러니까 오히려 강자가 돼서 자기들이 잘한 줄 알고 의사단체가. 음.
그럼 만약 이 시점에서 윤 대통령이 사과했다면 좀 반응이 달랐을까요?
윤 대통령도 그걸 사과할 때 해야 되는 거지.
음, 지금은 때가 아니라고 보십니까?
그렇지. 윤 대통령 같은 경우에 일단 네. 누구한테 먼저 사과해야 돼? 국민한테. 국민한테도 안 굽혀. 국민이 위에 있잖아. 국민이 강자고 자기들이 약자여야 되는데 이 정부 이상해요. 자기들이 강자를 해. 국민한테 안 굽혀줘. 뭐 이상해. 응. 복지부 장관은 또 의대 의사들한테, 의사들이 약자인데 여기에다가 또 굽혀줘. 잘못도 안 했으면서. 아무리 강자래도 내가 잘못했으면 사과해야 되는 거 맞거든? 근데 정부에서 뭐 잘못했는데. 그리고 잘못했다면 이런 걸 사과해야 되겠지. 대통령이 사과하면. 내가 여러분의 의견을 충분히 고려 안 하고 독단적으로 이천 명 증원한다고 발표한 거 미안하다. 성급했다. 다시 의논해보자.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하지만 근본적으로 정부가 시책을 내는 거가 잘못인가?
아, 그건 당연한 거죠.
정책은 당연히 정부에서 할 일이고 그걸 결정권은 정부한테 있지. 그렇지만 당신들한테 있지 않다. 분명히 얘기해야 돼. 전문가들로 참여를 안 시키고 좀 더 들어주지 않은 거는 문제지만 당신들도 굽혀야 될 의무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야 돼. 내가 잘못한 부분 분명히 얘기해줘야 되지만 내가 잘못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그냥 두렵다고 사과하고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상대가 만만히 보고 덤비는 꼴이 되는 거야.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게 사과해서 문제고 김건희 여사가 자꾸 박근혜 대통령 때 얘기하면서 사과 안 하는데 본인은 잘못한 거 맞잖아요. 자기가 국민보다 사실 강자래도 사과해야 되는 거야. 부모가 잘못했을 때 자식한테 사과해야 돼. 미안하다고. 엄마가 바람 피웠어. 사과해야지. 어, 엄마면 다요? 강자면 다요? 하지만 약자야 또 더군다나 국민보다 약자야 대통령 내외는. 왜? 대통령 내외의 권력은 누가 줬어? 국민이 줬잖아. 근데 자기가 잘못했는데 자기가 약자인데 사과도 안 해. 그러니까 이렇게 개미움을 받고 밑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응? 강자 마음, 약자 마음을 잘 써야 돼. 그걸 잘 쓰면 강자 마음, 약자 마음을 제때에 잘 쓰면 어떻게 돼? 너와 내가 다 살아. 상생의 원리. 근데 제때에 못 쓰면 상극의 원리. 너와 내가 다 죽어. 박근혜 대통령 그래 탄핵됐어. 본인만 죽었나? 나라 꼴이 어떻게 됐어? 그 다음부터.
아, 엉망이었죠.
문재인 대통령 때부터 이 역천자잖아. 윗사람을 끌어내린 역천자라 벌 받아갖고 우리나라가 아주 시끄럽기가. 음, 그래서 이번에 윤 대통령을 또 뽑았는데 역천자인 문재인 정권을 엎은 게 또 역천자야. 아랫사람으로 있다가 윗사람을 엎고 나왔잖아. 네. 문재인 정권이 그거잖아요. 박근혜 정 끌어내리고 본인이 올라섰지. 똑같아. 결과적으로 그렇게 돼버렸어. 윤석열 대통령도. 왜 또 역천자가 돼버린 거야.
그럼 윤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관계도 지금 어, 강자 약자 마음을 지금 제대로 쓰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
못 쓰는 거지. 왜? 한동훈 대표는 지금 마음 입장에서 안 보고 마음을 배우지 않았으니까 에고 입장에서만 보는 거야. 그냥 어, 윤 대통령은 대통령? 나는 그 밑에 있는, 그러니까 밑은 아니래도 어, 여당 대표는 아무래도 대통령이 수반이니까 아래에 있다고 생각이 되지. 그치? 의전 서열로 볼 때 나라에서. 그거로만 보는 거지 마음 세상에서 볼 때는 자기가 강자 마음 써야 되는 거야. 왜? 윤 대통령을 이겨먹으려고 채상병 특검 들고 나왔을 때 친윤계가 윤 대통령 대리인으로 나온 거야. 세 명 다. 싸웠어. 누가 이겼어? 한동훈 대표가.
한동훈 대표.
그러면 국민은 아직 다시 대선을 해서 대통령을 뽑기 전이지만 심리적으로는 보수층이 한동훈 대표한테 힘을 실어준 거야. 윤 대통령을 이겨먹고 네가 끌어봐라 이렇게 이미. 그러면 자기가 강자 마음 써야 돼.
이제 국민이 이제 권력을 힘을 져줬으니까.
그래서 권력을 준 거야. 마음으로 권력을 준 거야. 네. 근데 그거를 안 써먹고 약자 마음으로 윤 대통령 앞에 서면 약자 마음 올라와. 가짜야. 직함을 보고 올라오는 거야. 저분은 대통령, 나는 야, 여당 대표. 근데 실질적인 권력은 국민이 줬단 말이야. 그럼 권력을 써먹어야 돼, 강자 마음을. 그래서 전당대회 끝나고 바로 채상병 특검 얘기하면서 싸움박질해서 딱 길을 꺾어버려야 돼. 언론 플레이를 막 하고, 어, 각오를 하고, 옷 벗을 각오를 하고, 옷 절대 안 벗어. 국민들이 옷 벗기게 내비두질 않아. 계속 그때 그러면 국민들이 막, 막 밀어줬을 거야. 그러면 윤 대통령이 무섭지, 한동훈 대표를 보면. 그래서 딱 꺾어버리고 자기가 한동훈 표 에너지. 그래서 국힘도 접수하고 대통령실도 눈치 보게 만들고 그랬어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강자 에너지가 썼으면 반짝반짝 빛이 나. 옛날에 한동훈처럼. 그러면서 이번에 선거 치룰 때도 한동훈의 얼굴로 치렀어야 되거든. 지난번 총선에서 왜 졌어? 바보야 에고는. 열심히 뛰면 돼. 누구 얼굴이야? 윤 대통령 얼굴이잖아. 음. 김건희 여사 얼굴이고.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지지율이 바닥이야. 그 얼굴로 선거를 치렀으니 대파 흔들고 런종섭하고 문자 메시지 김건희 여사 보내고 아, 부정적이기가 한동훈 대표 얼굴은 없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심판한 거야, 국민들이. 근데 이번에 선거도 어때? 한동훈의 얼굴이 아니야. 윤 대통령의 얼굴이지. 만찬에서 혼자 다 얘기하고 한동훈 대표는 쫄아 있고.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 열심히 하면 그게 뭐예요? 호구라고 하는 거야, 그걸. 지난번 총선에서 반호구였던 거야. 대통령이 자기 얼굴을 내세우는 바람에.
네, 얼굴마담이 되셨죠.
김건, 그렇지.
네.
김건희 여사랑 한 그 윤석열 대통령은 쉽게 얘기하면 요즘 젊은 아가들이 얘기하는 관종인 거예요. 다 자기 얼굴만 있어야 돼. 자기 얼굴을 안 들이밀어야 선거에 이겼을 텐데 둘 다 사고 친 거야.
네.
머리로는 싫은데 몸은 나만 봐야. 사고 쳐서 국민이 집중하는 순간 그들을 싫어하니까 미움 에너지가 올라와서 심판받고 그 책임은 한동훈이 리더십이 없다, 잘못했다, 호구된 거야. 근데 이번에도 호구예요. 자기의 에너지를 키워서 강자 마음을 쓸 때 강자 마음 쓰고 자기의 에너지장으로 어떤 일을 하려고 해야지. 자기의 에너지장이 아닌데 지금 한동훈보다 윤 대통령 위에 있잖아. 그렇지? 그런데 윤 대통령의 에너지로 일을 하면 자기는 그 밑에서 그걸 좀 천박한 말로 따까리 한다고 하는 거예요. 시다발이라고 하는 거야. <laughs> 부적절한 용어로. 그렇잖아. 내 에너지가 아니야. 다 윤 대통령 보고 찍을 거야. 부적절한. 그러면 필패하기 쉬워. 이번에도. 선거에서 지고 성적이 저조하면 또 이제 책임은 누가 져?
한동훈 대표가 지셔야죠.
한동훈 대표가 져. 그게 이게 아랫사람의 비애인 거야. 자기가 강자 마음으로 이겨먹어야 한동훈을 보고 찍고 한동훈이 움직이면 윤 대통령도 다 눈치 보고 국힘이 한동훈에 의해서 움직인다고 하면 한동훈을 보고 찍을 거야. 하지만 지금 국힘과 정부 여당은 한통속이고 누구 에너지야? 윤 대통령의 에너지로 움직인다고 본다고 아직까지. 그런데 그러면 열심히 선거운동해도 윤 대통령이 하는 거가 돼. 자기는 그냥 밑에서 형식만 자기가 대표지. 그리고 책임은 또 자기가 져. 그래서 아무 소용이 없는 짓 하는 거야. 이겨먹는 게 중요한 거지. 근데 이겨먹는 마음을 생각하면 아, 사람들이 날 배신자라고 할까? 어떻게든 착해야 된다는 그 이미지, 바른 생활, 그 애구가. 내가 이겨먹으란 건 한동훈 대표가 자기만 살고 윤 대통령 부부는 죽이고 이런 뜻이 아닌 거야. 에고는 항상 남을 죽이고 어, 내가 살고 남이 살면 내가 죽고 이렇게 착각을 해요. 마음을 강자 약자 마음을 잘 쓰면 너와 내가 살아. 한동훈 대표는 강자 마음을 써야 약 올라오는 그 약자 마음이 가짜라고. 윤 대통령의 부하 직원으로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그때 생긴 약자 마음을 가짜인 걸 알고 이제는 한동훈 네가 해라 하고 줬거든 국민이. 그 강자 마음을 딱 써야 돼. 그래서 내가 우리 보수를 대표해. 당신이 대통령이래. 이런 마음으로 탁 부숴야 되는 거야. 그래서 확 고집을 꺾고 끌고 가면 윤 대통령 부부의 고집이 꺾이면서 고집이 꺾이는 순간 순식간에 국민은 알아. 집단 무의식 무슨 짓을 안 해도. 그래서 그 대통령 내외를 그렇게 미워하지 않아요. 지지율이 덜 빠지고 한동훈 대표는 지지율이 올라가고. 그래서 둘 다 동방 상승. 보수는 안전해. 근데 그걸 모르고 배신자라고 할까 봐 자기 나쁜 놈이라고 할까 봐 두려워서 공격받으니까 또 미움받을까 봐 두려워서 강자 마음 못 쓰니까 지금 어때요? 자기는 그냥 꼬봉이 된 거야. 윤 대통령 꼬봉으로.
꼬봉은 책임만 지고 호구가 되는 거예요. 정말 그걸 왜 하고 있어? 여당 대표인가 그게? 음, 그걸 이겨야 되는 거야. 그게 중요하지. 보궐선거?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막 활동하고 하는 것보다 아우 애는 쓰는데 애만 쓰고 나중에 <laughs> 결과물이 잘못 나오면 내 책임.
결과물이 음,
음, 잘 나와도 그냥 그거는 그냥 윤 대통령의 공. 잘못 나오면 내 책임. 이렇게 되는 거야. 약자 마음을 쓰면. 강자 마음을 써야 다 안전한 거지. 근데 그 약자 마음, 강자 마음을 쓰는 게 참 어려워요. 이게 왜냐하면 도인이 되기 전에 못 쓰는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왜? 자꾸 현실을 보잖아.
네.
대통령 강자, 나는 약자. 이렇게 보지. 약자 마음, 강자 마음. 내가 감히 저 앞에서 강자 마음 쓰면 큰일 날 것 같아. 막 이렇게 올라와.
네.
큰일 안 나. 지난번 전당대회 때 그렇게 썼는데 이겨먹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아, 결과 잘 나왔죠.
잘 나왔지.
네.
그리고 몰래 쓰지 마세요. 뒤에서 막 응? 찌라시 소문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윤 대통령과 전화하다 끊었다. 그런 짓 하지 마세요. 뒤에서. 앞에서의 그냥 국민 보는 데서 내가 이렇게 이깁니다. 보여줘. 그래야 국민은 한동훈 표의 그 국힘을 믿고 대통령실은 그때 고집이 꺾이는 거예요. 그냥 욕 먹을 거야. 이렇게 수치 당할 거야. 받아들여야 되는데 한동훈 대표도 너무나 수치당하는 게 싫어. 현대인이죠. 서울대까지 간 거 뭐야. 열심히 공부하고 바른 생활로 딱딱 정도를 걸은 거. 수치가 너무 두려워. 그러니까 정도를 걷되 수치 떨 때는 한 번씩 떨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수치 당할까 봐 너무 두려워서 올바른 그 이미지를 못 벗어나네. 에너지가 쫄아드는 거예요. 과감하게 강자 마음 써줘야 되는 거야. 그리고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똑바로 써야지. 아유, 김건희 여사는 그냥 아기예요. 저 사람이 저렇게 나대게 내비두면 그 아기는 자기 죽을 짓을 해. 이걸 가해자 마음이라고 그래. 마포대교는 왜 런웨이입니까? 거길 그딴 식으로 걸어갖고 어 이 지경을 만들고.
허리에 손 얹으시고 아주 파워당당하게 지시를 내리시고.
왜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야당들이 뭐라 그래. 한 번 더 걸어달라 소리가 나오잖아. 하는 짓이 자기 죽을 짓만 하는 에고야. 수치 빙의 에고라고. 그래서 그걸 죽여야 되는데 자기가 혼자 못 죽어. 윤 대통령이 죽여야 되는데 못 죽여. 누가 죽여야 돼요? 한동훈 대표가 죽여야 되는 거야. 그래야 다 사는데. 윤 대통령 에고도 그렇고 전부 가해자 에고야. 어떤 행보를 한번 보일 때마다 폭망이잖아. 이분들이. 가해자 마음으로 하니까. 네. 수치를 떠니까. 수치인 줄 모르고 강자 약자 마음으로 엉망을 써. 국민한테 약자 마음 써야 되는데 고집 부리면서 강자 하려고 그러고, 의사들한테 강자 마음 쓰려고 쓰면 제대로 쓰든지 아니면 약자 하면서 제발 도와주세요 하려면 그렇게 하든지. 이건 뭐 일관성이 없어. 기세 좋게 이천 명 들고 나왔다가 이제는 또 읍소를 하고 잘못도 안 했는데 왜 사과합니까? 보건복지부 장관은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요. 잘못했나? 정말. 그게 <laughs> 라고 하는 거야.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잘못했다고. 응? 이게, 이게 약자 마음이 이렇게 후폭풍이 있는 거예요. 약자 마음, 강자 마음을 멋지게 쓸 때 상생의 원리로 다 남과 내가 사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되지. 제발 좀 한동훈 대표는 내 말 좀 들었으면 좋겠어. 한 번만 해보면 터득을 할 텐데 너무 두려워서 지금 하, 두려워서 만찬 때 그걸 못한 게 지금이라도 언론 플레이하고 선거 운동 암만 해봤자 소용없어요. 공이 있으면 다 윤 대통령한테 갈 것이고 과가 있으면 자기가 책임지게 될 건데 뭘 그렇게 새 빠지게 합니까? 약자는 이래서 참 아픈 거야. 참 안타까워요.